네, 안녕하세요.
원래 두 마리 키우셨어요?
아, 한 마리 입양한 지 한 지금 구 개월, 십 개월 된 것 같아요. 얘 되게 얌전하네.
안녕.
다 가도 된다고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네. <laughs> 좋은가 보다.
그래도 친구가 없어가지고 요즘 만날 일도 없고 그래가지고.
음, 음.
안녕. 기억나?
<laughs>
이름이 칸인가?
예?
이름이 뭐예요?
예, 숑.
숑.
네. 지금 유튜브 방송 중이에요.
<laughs> 네, 상관없습니다.
목소리 나갈 수도 있습니다. 네.
어디로 가시는 거예요?
저희 호평 산책로.
저 위에 산으로 올라가시는 거예요?
아니, 아니야. 산책로.
아, 그냥 산책로?
네.
호만천 그쪽으로요?
네, 호만천.
아이고.
<laughs> 꽁이가 되게 좋아하네. 오, 아, 꽁이가 에, 오, 오지 말래. 오빠한테. 오, 오빠, 오, 오빠가, <laughs> 오빠 오지 말래. 오빠한테 오지 말래. <laughs> 아, 질투쟁이. 예. 아, 오빠 되게 사랑하거든요, 얘가. 예. 아, 아까 봤던 아이네. 아까 그 푸들. 네. 아, 예, 예, 예. 안녕하세요. 네, 네. 네. 또 보네요. 음.
어, 얘네들은 눈이,
너네는, 너는 왜 이렇게 깨끗하니?
얘는 눈이 왜 이래요?
눈이 왜요?
아,
눈이, 네.
그거, 그거 돈 많이 들여 고친 거예요. 눈이.
네, 돈 많이 들어서, 네. 아, 축하드립니다. 네. 그러니까 돈 많이 들여가지고 눈물샘을 막아버렸다는 거죠. 네. 아, 축하드린다고. 그래서 우리 개 보더니 조금 개념이 없어요. 역시 나, 이, 좀, 이, 좀, 좀 정신 좀, 좀 없으신가? 자기네게는 돈 많이 들여서, 네, 눈물을 고쳤대요. 네, 그건 눈물샘 막은 거거든요. 눈물 안 나오게. 그리고 흉고 보더니 눈물이 있다고. 눈 왜 그래요? 네. 아씨, 좀 쫓아갈까? 아, 잠깐만. 자기야, 이거 개끈 좀 갖고 있어봐. 나 말리지 마, 그러고 싸우면. 어? 아이, 진짜 기분 나쁘네? 아이씨. 아까 그 강아지 이쁘다고 해, 이뻐, 이쁘다고 계속 해줬는데, 씨. 네, 우리 숑군 보더니.
자, 내가 가는 척 할 테니까, 아니야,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쓱 빠져. 같이 내가 가다가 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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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또 괜찮더라고요. 네. 아, 힘들어. 네. 이러면 또 안 짖어요. 엄마가 가버리면 괜찮, 가버리면 짖고, 어, 이런 상태에서는 엄마 잘 안 찾아요. 네, 조금, 네. 오늘 완전 뭐 거의 뭐 여름 비슷한데? 가자, 가자. 엄마 커피 사러 갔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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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기다리는데? <laughs> 아, 제가 좀 싸나워. 네. 네. <laughs> 어, 나보러 가라고. 네. 아, 저는 그 와이프 기다리니까. 근데 이제 저런 분들 가끔 만나면 좀 짜증나긴 해요. 네, 전혜성님 어서 오십시오. 자, 가자. 아, 얘 또 안 간다네? 네. 아, 한 마리는 개줄을 풀어놓고, 목줄을 풀어놓고, 한 마리는 좀 싸나워요. 근데, 어, 많이 짖고 그러면 살짝 뭐 죄송하다는 표현도 많이 하고 좀 이렇게 하면 내가 좀 더 피해줄 텐데, 아, 저는 와이프 기다리고 있잖아. 뭐 좀 뭐, 자기네들이 뭐 이뻐가지고 뭐 그런 줄 알고 좀 착각하는 것 같은데. 예, 싸워버리겠습니다. 그래서 확, 씨, 그럼 줄 놔버릴까? 예, 가서 물으라고. 지금 조금 오해하는 것 같아요. 아, 왜 안 가? 저 아저씨는 짜증나게. 씨, 이건 내 자리인데. 씨. 저기 두 분 계시죠? 두 분. 네. 어, 정말 재수없어. 아, 저, 저 아저씨 왜 저러지? 나이, 나이 먹고? 이러면서. 예. <laughs> 아, 빨리 그 와이프가 좀 와야지 가지. 예. <laughs> 예, 좀 싸나운 개가 이렇게 좀 있으면, 아, 죄송해요, 우리 애가 아유 좀 사회성이 좀 떨어지네요. 아, 유기견이라. 예. 뭐 그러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아, 자기가 데리고 키우는데 뭐 유기견이에요. 예. 예, 오해를 할 거야. 예. 아, 왜 안 가? 뭐 그러면서. 예. 저는 계속 자리를 지키고 있을게요. 예, 예, 지네들끼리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한번 얘기를 한번 몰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네. 아, 저, 저 아저씨 그 이거 유튜브 하는 사람인가 봐. 방송하는 사람 방송. 아, 이런 개나 소나 방송해. 생긴 건 씨, 막 이상하게 뭐, 뭐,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한 아가씨는 괜찮은데 다른 아가씨가 막 인상 빡 쓰면서 아 그러더라고. 아, 나 오해를 풀고 가야 되니까. 예. 괜히 이상한 사람 되잖아. 예, 괜히 안 가는 사람 같고. 아, 저 아저씨는 빨리 왜 안 가냐고 막 그럴 것 같고. 설탕 넣었어? 예. 아, 이거 와이프 있다고 지금 일부러 소리 질러주는 거야. 어? 비숑이다. 예. 아, 제, 제, 쟤도, 예, 이렇게, 아, 이렇게 보면. 안녕하세요. 어우, 되게 크다. <laughs> 어, 빅비숑인데. <laughs> 예. 어, 몇 킬로예요, 얘는?
키로요.
아, 십 킬로요? 아, 근데 골격, 골격 자체가 되게 큰데요? 뚱뚱한 게 아니라? 음.
귀여워.
어, 얘 되게 커요. 예, 거의 뭐, 체형만큼인데. <laughs> 아, 이 쫑군 두 배, 두 배. 예. <laughs> 거의 뭐, 쫑군도 등치가 이렇게 작은 애가 아닌데. 아유, 네, 아유, 네, 큰 형님으로 모셔라. 예, 애교는 되게 많네요. 몇 살이에요?
이제 만으로 세 살 됐어요.
아, 세 살? 예. 이제 뭐, 네, 수컷인가요?
예.
예. 네, 수컷입니다. 예, 쫑군이 수컷을 좋아하니까. 음. 암컷이면 안 되죠. 시집 다 갔죠. 네, 비숑끼리는 결혼할 수가 없죠.
<laughs> 쟤 되게 귀여워요. <laughs> 하는 것 봐. 네. 쫑군 쫄았어? 아, 쫄았어? 아, 쫄았어. 아이, 너보다 더 등치가 좋아? 네, 반갑습니다. 네, 다음에 봬요.
네.
<laughs> 아, 쫑군 쫄았어, 쫄았어. 네. 음, 음. 아, 이쁜이다. 안녕. <laughs> 네.
되게 이쁘게 생겼다. 몇 살이요?
너무 이쁘게 생겼네.
이제 삼 년 키웠어요. 삼 년째.
아, 세 살이구나.
저 친구 처음 봐가지고.
아,
아, 친구를, 강아지를 처음 봤다는 얘기예요?
네, 강아지. 지금 오늘 나와가지고.
어, 아, 오늘? 아, 나는 세 살인데 처음 봤다 그래가지고. 어디, 어디, 동, 뭐, 산으로 다니셨나 하고.
근데 얼굴 되게 이쁘게 생겼다.
음.
어떻게 이렇게 얼굴이 풍성해요?
아빠 보면 아시잖아요. 아, 개그 쳤는데 안 받아주셔가지고. 아, 이제 가야 되겠다.
안녕히
네.
예,
가세요.
네, 다음에 봬요.
안녕하세요.
No point in blaming you, you did not know. Oh, I thought you were the one for me. That's why I give you everything. Held you close by the stormy seas. Oh, you meant the world to me.